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샬롬, 탄자니아 나정희 선교사입니다. 코로나가 심신을 지치게 만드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모두 힘내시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탄자니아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마스크 착용을 강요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코로나가 전 세계로 퍼져나갈 때 이곳 대통령은 코로나는 기도로 막아야 한다며 더 모이기에 힘써서 기도하라고 선포한 뒤에 탄자니아는 코로나가 없다라고 선포를 하여서 탄자니아는 코로나가 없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정부 고위 관리들이 코로나로 사망을 하자 코로나는 있다고 인정하며 마스크를 착용할 사람은 착용하라고 지시를 하였습니다. 주변국에서는 탄자니아가 가장 위험한 지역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탄자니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습니다. 탄자니아의 선교사님들은 새롭게 개정된 노동법으로 인하여서 비자를 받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새로 개정된 노동법 중에 거주한 지 오 년이 되면 현지인에게 이양을 하고 떠나라는 조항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 법은 이천십오 년부터 발효가 되어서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에게 해당되는 시기가 되어서 비자를 받기가 더욱 힘들어진 것입니다. 일부 선교사님들은 주변국으로 선교지를 옮기기도 하고 일부는 조기 은퇴를 하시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 비자를 받기가 더욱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프리카의 상황은 수시로 변하는 경우도 많기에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확정 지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코로나 기간 동안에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의 선물을 나누어 주면서 복음을 많이 전하였습니다. 지역민들이 대부분 무슬림들이기에 사랑의 선물과 함께 복음을 전하기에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현재는 무슬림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학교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황금 어장입니다. 복음을 모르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학교에 예배를 세우고 성경 공부반을 만들고 개인 전도를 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생명의 복음이 청소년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길 기도합니다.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 가족들이 코로나로부터 안전하도록 지켜주시고 코로나가 탄자니아 가운데 확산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 번째, 복음을 전하는 학교마다 무슬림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에 복음 전하기는 어려운 환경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학원 복음화의 열매가 많이 맺히도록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 무슬림들에게 전해지는 복음을 통하여서 잃어버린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네 번째, 복음을 전하면서 영육이 많이 지치는데 영육 가운데 힘을 더하여서 강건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어서 이전보다 더욱 아름다운 세상이 만들어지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탄자니아 나, 나정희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탄자니아에 사천오백만 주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을 복음화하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우리 한국 아버지 하나님의 선교사님들 초교파적으로 탄자니아 저 넓은 땅, 한국 땅의 십, 열 배가 되는 그 넓은 땅에 흩어져 사는 우리 탄자니아 백성들을 위해서 복음 전개하며 힘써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나라 건, 건설에 아버지 하나님 앞장서 왔는데, 주여, 최근에 아버지 하나님의 이 비자 환경이 여의치 않아서 비자가 아버지 하나님 나오지 않아서 고국으로 철수하거나 또 인접국으로 아버지 하나님 사역지를 옮기는 이런 상황까지 있는 것을 주님 너무 잘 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우리 탄자니아 대통령, 믿는 대통령, 크리스찬 대통령인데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탄, 이 선교사가 얼마나 소중한 일들을 감당하며 탄자니아에 유익이 되는지 자기들의 정책을 과감하게 바꿀 수 있게 도와주옵시고 다시 예전처럼 자유롭게 마음껏 선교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환경과 여건이 마련되게 주님이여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탄자니아에 흩어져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 코로나에서 지켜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탄자니아 백성 무슬림, 에, 에, 압도적인 무슬림 아버지 하나님이여 잔지바 같은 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아버지 하나님의 무슬림들이 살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철옹성의 이 무슬림 장벽이 있지만은 이 코로나 상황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나정희 선교사님 주여 전략적으로 복음 전가하는 제자 삼는 이런 사역들이 은밀하게 또 공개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더 확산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옵시고 주여 그래서 이 킬리만자로산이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프리카의 지붕 탄자니아가 주님 앞에 몰수히 돌아오므로 아프리카 오십사 개국 칠억 오천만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그런 아프리카 선교의 교두보가 되게 축복하옵소서. 은혜 나리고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